저거 또 왔다. 이야, 씨.
잘 찾아갈 수 있겠어요?
깜깜해서 한 번에 못 가겠는데?
응, 그러니까. 좀 있으면 좀 천천히 뭐 안 내려줘야 되고.
예, 예.
아니면 좀 빨리 가서 자리 잡아야 되고.
아, 천천히 가죠, 뭐.
예. 빨리 가봐.
예.
하고 살짝 끌어올리면 밑에 줄이 올라오거든요.
예.
옆에 걸치기만 하면 됩니다.
예, 저 끝부자.
아, 아니요, 하얀색 이거.
예, 하얀색, 예.
이거.
한없이 흘러가 버리네, 25. 30% 써야 되겠다. 다음부터. 이건 아니지. 와, 저까지 흘러가 버려. 정신없게. 새끼 우럭이 물었네요. 이따가 방생해 줄게요. 뭐야? 여기에다가, 아니, 고기를 왜 놓고 갔어요? 저 뭐야, 망시야, 뭐야? 뭘 뜨지도 않, <laughs> 아니, 뜨지도 않아 놓고. 친구들하고 놀아라. 전날 잡아놓은 거 뜨지도 않아 놓으셨네. 잡으라고 그냥 담궈놨나봐. 용왕님, 용왕님, 옷자나 주이소.
6자, 7자, 8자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5자 한 마리만 주이소. 4자는 많이 잡았다 아이가. 잡아 하나 있었어. 우럭. 아까 거보다 사이즈 괜찮다. 그래, 우럭이라도 올 거면은 사이즈 큰 거 하나 와라. 그거라도 했다 먹자. 이게 다 다셨네. 이렇게.
사족이라고 찾았다가 참돔 꼬라박기 상당히 그냥 낚싯대 지금 하면은 낚시 불편합니다.
줄 잡을 때 불편해서.
아무런 낚싯대 지금 안 펴니다. 줄 잡을 때 불편합니다. 낚싯대 지금 펴놔지.
그래, 알겠습니다.
사장님 그 뜰채가 없지요, 우리가.
근데 뜰 수 없던가요?
아, 전 뜰채 제 거 써요.
아, 그렇.
예, 제게 편합니다. 이게 여기 또 여기만 해도 이런 룰이 있구만.
그거는 3개짜리고, 그 한 세트고, 이거 있어. 그 먹고 있어, 그 먹고.
아, 이거요?
그거만 2단짜리가.
예, 찬바늘 가지채비.
이게 제일 좋아요. 그러면 여기 자리를 딴 데로 보내줘요.
그래야겠는데.
아니, 같이 갔다가 닭광이면 끝이네.
<laughs> 아, 선장님이 저기에서 밧줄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직접 메고 하시네. 기존에 달려있던 줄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여기 선생님은 저 갯바위에서 줄을 직접 다시네.
자, 사장님, 그거 이어시고.
Chemicals collide. Hold tight, hold tight, hold tight. Dripping lights 가볍다? 야, 입질 엄청 많이 받네. 이거 잡아다 잡아. 저 첫 번째도 마찬가지네. 이거 새우 쓰니까 잡어가 너무 많이 타는데? 아니 얘네들 이거 잡어 때문에 안 되겠네. 무겁긴. 야, 계속 같은 놈 아니야 이거? 두 마리 어쩐지. 아주 뭐 볼락잔치하게 생겼네. 너울 또 옵니다. 너울 같은데? 아, 씨발. 야, 이거 방수 안 되는 폰이잖아. 물속에 빠지는 줄 알았네. 저 그 부력 스폰지 하나 꽂아놔야 되겠네. 그래, 물에 뜨지. 와, 물에 쓱 가라앉는 거 삼각대 끝에 딱 잡았다. 씨. 기적적으로 잡았다. 1번. 한 분. 보리면? 아, 이 새끼 진짜 씨. 갖가지 잡아 다 나오네. 보리멸. 전갱이가 이렇게 올라와. 됐어. 2번도네, 2번도. 지금 전갱이 엄청 들어왔네. 아, 전갱이. 아니, 이거 오늘 전갱이 모아놔야 되나. 아, 나 씨. 이거 어쩌지?
여기 우리 감시들 잘 오는 데거든요.
예, 예.
어제 여기서 다 낚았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.
무조건 크릴입니다.
안 되네, 사이즈. 아, 전갱이가 이렇게 올라와. 뭐씨, 어제 20마리 올라왔다며. 아, 너무 전갱이. 가라, 이 새끼야. 안 크네요. 와, 전갱이 오지게 오네. 전갱이 포인트예요, 여기. 전갱이. 전갱이 오지게 올라오네. 가만히 있어라, 니 빼주려고 한다. 아, 나 새끼. 와, 진짜 오지게 올라온다. 너무하게 올라온다? 또 가운데 바늘? 아니, 윗바늘이네, 이번엔? 아니, 전갱이는 우리가 제일 많이 잡는데요? <laughs> 에? 엄청, 엄청 붙네, 메가리가.
그러니까요.
저, 나왔다! 보니까 이야, 씨.
아이고, 터잡붙다.
아이고야. 빠졌다, 어쩌나?
좋겠다. 이제 빠지 참돔 터잡으면 엇방인데.
헛방이에요?
참돔 크던데.
예.
참돔 커, 금방. 안 먹고 들어갔거든.
환장하겠다.
참돔을 터잡으면 큰 놈들은 다른 걸 다 데리고 들어가 봅니다.
에헤이. 아, 나 진짜. 이게 터잡부노. 아깝다, 씨. 그것도 6자 7자는 됐을 텐데. 아, 존나 아깝노. 오, 힘쓴데. 1자 사이즈. 조금 가까이 와. 아이, 기다려. 어? 기다려. 큰 건 아니고, 3자나 4자 정도.
아이고, 씨. 아, 이거 입질이 세게 안 와. 아우, 이쁘다. 몇 시야? 10시 26분에. 잠깐만. 46, 7? 후. 46 정확히. 또 터트릴까봐, 씨. 어찌나 긴장을 했는지, 씨. 와, 손맛이 뭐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긴장 타가지고 빠질까봐. 와, 가슴이 조마조마. 딱 만조에. 물돌이에요. 10시 23분이 만조인데 10시 25분에 물었어. 기억 안 나. 정신이 하나도 없어. 긴장 엄청 타가지고 내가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그 온 정신이 그냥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그것만 신경 쓰느라 천천히 끌어올리면서.
뭐 나가보다.
사장님 저는 기분 좋게 뛰어보니.
저 뒤에 한 마리. 사장님 충전물 치잖아요.
에, 그러게 말이에요.
야, 그만 놓으시.
어차피 근데 고기 나오던가를 그러고. 어차피 사진 안 찍었으니까 그럼 같이 찍으면 된다, 이가.
안 찍는 건데.
그럼.
네가 찍어, 그리 찍으면 작게 나온다.
어떻게 가?
이리 찍어요. 이리 찍어갖고, 글자가 밑을 내려오면 찍어요.
글자가 더 안다.
<laughs> 가만히 있어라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예, 예.
캠핑카 타고 내려온.
예, 예.
내려온 한 며칠 놀다 안 가고 저
오늘이 5일째예요. 한 달에 반은 통영에 있고, 반은, 예,
통영에 뭐 어디.
낚시하러 다녀요, 반은.